안녕하십니까. 장사코치 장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 제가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프랜차이즈의 수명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 프랜차이즈가 과연 오래 갈 프랜차이즈인지 아니면 이 프랜차이즈 단타로 끝날 프랜차이즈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어 사실 이거는 백 퍼센트는 알기는 정말 힘듭니다. 그렇지만 한 구십 퍼센트까지 변수가 있는 아이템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까지는 완벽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브랜드가 오래 갈 브랜드인지 오래 가지 않을 브랜드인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뭘 것 같습니까? 우리 카메라 하시는 분 뭘 것 같습니까?
글쎄요.
이 브랜드 오래 갈 것 같다, 오래 가지 않을 것 같다.
돈 많이 벌면.
아, 돈 많이 벌면 오래 갈 것 같고 돈이 좀 안 벌면? 어, 자, 오래 갈 것 같다, 오래 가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것은 딱 매장에 들어가서 손님이 음식을 먹고 나가면서 야, 다음 주 또 와야 되겠다 고 하고 나가는 식당이 있는가 하면 먹고 아, 비싸기만 한데 전체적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면 재구매율이 얼마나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가느냐에 따라서 그 브랜드가 오래 갈지 오래 가지 말아야 될지가 결정이 납니다. 이해되시죠? 한마디로 말하면 재구매율이 높은가 낮은가에 따라서 그 브랜드의 수명은 결정이 납니다. 자, 지금 매출이 약하지만 손님이 들어오면 계속 단골이 되면 지금 매출이 약하지만 서서히 매출은 올라가면서 재구매율만 높으면 계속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브랜드가 있는가 하면 이런 그래프 같은 경우는 거의 급상승을 치고 올라 떨어지죠. 그러니까 어, 한 번 먹어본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씩 먹을 것인가, 한 달에 한 번씩 먹을 것인가, 매일 먹을 것인가에 따라서 그 브랜드의 폭발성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한 번 먹어보고 난 다음에 두 번 다시 다 안 올 것 같아. 그러면 그 브랜드는 한 번 이슈만 하고 빠지게 됩니다. 그런 대표적인 브랜드가 옛날에 있었죠. 슈니발렌. 그 부셔먹는 과자 아시죠? 완전히 이슈가 됐죠. 부셔먹는 과자. 야, 한 번씩 먹어보러 가자. 그래서 줄을 섰습니다. 근데 부셔서 과자를 먹고 난 다음에 다 하는 얘기가, 야, 이거 일반 과자 옛날에 먹던, 어릴 때 먹던 그런 과자잖아.
한 번 먹고 두 번 다시 안 먹게 돼요. 그런 브랜드들은 처음에 매출은 폭발적이지만 재구매가 전혀 없으니까 육 개월 만에 브랜드가 매출이 떨어져 버리죠. 근데 같은 경우는 어땠냐? 어, 한 번 먹어본 사람이 야, 기가 막히다, 우리 내일 또 먹자, 이렇게 됐어요. 그것도 누구냐? 이십 대만 먹는 게 아니라 남녀노소가 재구매율이 강하면서 이십 대만 먹느냐, 삼십 대만 먹느냐, 십 대만 먹느냐, 남녀노소가 먹느냐, 또 누가 먹느냐에 따라서 그 브랜드의 수명은 결정이 납니다. 지금 핫도그, 핫도그는 남녀노소가 먹으니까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맛은 약간 임팩트를 주고 약간 바꿨지만 중독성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한번 드신 분들이, 핫도그는 우리가 대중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그냥 뭐 태국 음식이나 이런 것처럼 금방 먹고 한번 이벤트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핫도그가 사실 별거 아닌 아이템인 것 같지만 저도 좀 놀랄 정도로 오래가는 아이템입니다. 재구매율이 있고 남녀노소가 먹으면 폭발적인 겁니다. 그래서 그 브랜드의 수명은 재구매율이 어느 정도인가? 매일 또 먹을 것인가? 일주일 만에 먹을 것인가? 한 달 만에 먹을 것인가? 일 년에 한 번씩 먹을 것인가? 이 재구매율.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 대가 먹느냐? 삼십 대가 먹느냐? 오십, 육십 대가 먹느냐? 장년층이 먹느냐? 노년층이 먹느냐? 남녀노소가 먹느냐? 층이 폭이 넓으면 넓을수록 그 브랜드의 수명은 오래갑니다. 자, 브랜드의 수명은 아시겠죠? 제일 중요한 건 재구매율. 재구매율이 없이 남녀노소가 먹으면 의미가 없죠. 재구매율이 없이 남녀노소가 아무리 먹어도 한 번 먹고 두 번 다시 안 먹으면 그 브랜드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 브랜드의 수명을 체크하는 방법은 과연 재구매율이 얼마나 일어날 것인가? 매일 먹을 것인가? 매달 먹을 것인가? 아니, 사람들이 이걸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먹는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어, 이 재구매율에 따라서 매출과 그래프 폭이 달라지죠. 일 년에 한 번씩 먹지만 계속 먹을 것 같아, 십 년 동안. 그러면 계속 서서히 올라가겠죠. 근데 매일 먹고 사람들이 계속 먹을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재구매율이 없는 브랜드는 할 필요가 없죠. 한번 먹고 이벤트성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브랜드죠. 그리고 남녀노소가 먹느냐, 이십 대가 먹느냐, 그 층이 두꺼운, 넓은, 얼마나 폭이 넓은가, 거기에 따라서 그 브랜드의 수명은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재구매율이 무조건 일어나야 되고, 재구매율이 일어나더라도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재구매율이 일어나더라도 금방 질릴 것 같은 아이템.
재구매율이 일어나면서 중독성이 있는 아이템. 과연 어떤 것이 중요할까요? 중독성이 있는 아이템이 장사가 좋을까요? 금방 질리는 게 좋을까요? 그럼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재구매율하고 남녀노소, 대상, 그 폭, 그 다음에 중독성, 이 삼박자를 보면 이 브랜드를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겠죠. 음, 같은 경우는 재구매율도 높았지만 중독성도 아주 강했어요. 근데 건강에 문제가 있다라는 그 방송 매스컴의 그 메시지 하나로 매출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재구매로 폭발적인 것도 너무 튀는 브랜드들은 조금 손해를 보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어쨌든 중독성이 강하면서 재구매율이 강하다면 최고의 브랜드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어, 어떤 브랜드를 하나, 음, 그러면, 음, 최근에 뭐 누구나 알만한 떡볶이 브랜드를 한번 보죠. 떡볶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 먹었을 때, 어, 새로웠습니다, 맛이. 그리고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먹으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맛에 대해서 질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꽤 오래 갔죠. 어, 그 중독성을 어느 정도는 지켜줬죠. 그래서 처음에 드신 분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즐겨 드셨으니까. 그렇지만 무조건 끝은 있죠, 항상. 떡볶이가 그래도 얼추 봤을 때 오 년은 무난하게 간 것 같아요. 사, 오 년은. 사, 오 년은 아주 무난하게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맛에 처음엔 좋았지만 그 질리는 강도. 그 다음에 떡볶이는 남녀노소가 먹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큰 브랜드가 됐죠. 그래도 떡볶이는 수명이 그렇게 짧은 수명은 아니었습니다. 그나마 긴 편에 속하는 수명입니다. 너무 짧은 그런 브랜드는 아니었습니다. 재구매가 일어나고 약간 질리는 게 문제, 떡볶이는 원래 질리게 되어 있습니다. 또 새로운 떡볶이 나오면 그 맛을 또 찾아가게 되고. 그래서 떡볶이 같은 경우는 재구매율이 한 사, 오 년 동안 꾸준했고 남녀노소 드셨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오래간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독성이 있느냐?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질리는, 한번 먹고 질리는 음식이 아니니까. 그 매운맛에 중독성이 있었죠. 그래서 아주 큰 브랜드가 됐죠. 자, <clears throat> 프랜차이즈 수명은 재구매율과 어, 그 수요의, 수요의 그 폭, 남녀노소, 이십 대, 삼십 대 폭, 그 다음에 중독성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따라서 그 수명은 결정을 한다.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코치였습니다.